안녕하십니까, 떨어지는 칼날입니다. 자, 오늘은 희토류 관련주에 대해서 제가 몇 가지 설명을 드리고 종목도 보여드릴 겁니다. 하지만 이제 미리 말씀드리지만 이건 절대 종목 추천이 아닙니다. 그냥 희토류 관련주가 이런 이런 기업이 있고 이런 이런 기업은 지금 좋게 본다, 안 좋게 본다, 그리고 어느 정도까지 있어야 매수 타점이 된다, 아니면 별로다, 그냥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 들어주시면 됩니다. 종목 추천은 절대 아닙니다. 이제 희토류 관련주가 이제 각각 요새 이제 핫한 게 아무래도 미국이랑 중국이랑 무역 전쟁 때문에 그렇죠. 이제 트럼프의 재선 기간에 1년밖에 안 남았고, 또 이제 트럼프는 또 코로나 때문에 우선 경기 부양을 일으켜야 되기 때문에 그 방법으로 우선은 중국을 코로나 바이러스로 압박해서 좀 돈을 걷자, 이런 정책일 수도 있거든요. 그런데 이제 그 중국이 또 가만히 있지는 않잖아요. 절대 가만히 있지 않고, 그러면 너희들이 수입해가는 거, 우리가 수출하는 거 미국으로 거기에 관세를 매겨버리겠다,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래서 근데 거기서 중요한 거, 희토류를 지금 전 세계에서 97%를 생산을 하는 게 지금 중국 쪽에서 하고 있어요. 97%를. 근데 그거를 매년마다 미국이 항상 수입을 해왔단 말이에요. 거기에 대해 관세를 이제 매기면 이제 미국 쪽에서도 엄청난 큰 타격이에요, 분명히. 그래서 이제 희토류가 요새 희토류 관련주가 굉장히 열기가 뜨겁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기업들을 한번 살펴보고 한번 차트도 한번 분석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희토류 관련주로 가장 인기가 많은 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EG, 무슨 EG라는 기업입니다. 희토류 대체금속 페라이트를 개발 생산하고요. 그리고 유니온머티리얼 희토류 대체품 페라미트 마그네트 생산. 그리고 이제 유니온이라는 데가 있는데, 거기 이제 유니온이라는 곳은 이제 시멘트 회사예요. 근데 유니온 머티리얼을 자회사로 갖고 있죠. 그래서 같이 움직이거나 하는데, 우선은 그 유니온이라는 데는 뺐습니다. 왜냐면 희토류 관련돼서 개발 생산을 안 하는 곳이라서 유니온 머티리얼을 자회사를 갖고 있어서 오르는 거기 때문에 우선 제 기준에서는 그냥 뺐고요. 그리고 노바텍, 희토류의 원재료인 네오디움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쎄노텍, 국내 유일 희토류 분쇄에 필요한 산업재 세라믹 비드를 생산하고 있고요. 티플랙스, 희토류 비료 특수 재질의 소재를 전문적으로 유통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게 캠핑 관련주라고 생각했는데 희토류 관련주더라고요. 자, 우선 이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자, EG 바로 뭐 기업 정보부터 보면 우선 EG 같은 경우에는 좀 실적이 좀 안 좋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수익률 뭐 보시면 1년 전 가격이랑 지금이랑 비슷하네요. 비슷하고 뭐 시가총액이 665억 밖에 안 돼요. 제가 뭐라 했죠? 1000억 밑으로는 굉장히 찝찝합니다. 전 스윙으로 가져가거나 아니면 중기 투자를 할 때 절대 1000억 밑에 금액은 시가총액 1000억 밑으로 웬만하면 거래 안 하거든요. 이런 건 무섭습니다, 굉장히. 자, 보면 자, 볼게요. 1000억 밑으로 안 되는 건 분명 다 이유가 있습니다. 자, 제가 뭐라 했죠? 재무제표 볼 때 빨간색 숫자가 많으면 분명 안 좋은 거라 했어요. 자, 보시면 빨간색 숫자 엄청나게 딱 보이죠? 대충 봐도 엄청납니다. 자, 연간 차트를 보면 계속 매출액이 줄어들고 있습니다. 1500억, 1400억, 1600억, 1100억. 2019년도에서 반토막이 났어요. 2018년에 비해. 근데 영업이익은 늘어났고 무슨 이유가 있겠죠, 보면. 그래도 영업이익은 늘어났다는 점. 뭐 우선 개선은 되고 있네요. 실적이. 분기로 한번 보겠습니다. 아, 분기로 보면 엄청 안 좋네요. 2020년 돼서 더 줄었네요. 2019년까지는 계속 좋아졌다가 2020년 돼서 마이너스 21억으로 영업이익이 마이너스 적자가 또 전환이 됐네요. 진짜 뭐 좋지는 않습니다. 빨간색 숫자도 많고요, 재무제표에. 그럼 절대 좋은 건 아니라는 거. 자, 우선 그럼 차트를 봐야겠죠. 우선 차트를 봐도 보시면 차트는 그래도 굉장히 양호합니다. 차트를 보시면 계속 우상향하고 있고요. 7월 1일 날, 6월 30일 날 큰 상승을 줬네요. 큰 상승을 주면서 지금 계속 힘 모으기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딱 봐도 음봉이 많죠. 밑으로 내리겠다는 힘이 좀 보이네요. 제 눈에는 음봉이 아주 많습니다. 음봉 한 4개 뜨고 양봉 하나 뜨고 음봉 하나 뜨고 양봉, 음양, 음양양, 양양, 이렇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라인은 아무래도 이 7,500원이 제가 볼 때 박스권 제일 하단 구간이에요. 7,500원. 7,500원이 제일 하단 구간이고 지금 계속 뭐 박스권을 뚫어주거나 다시 이탈시키고 뚫어주고 이탈시키고 하는데, 이렇게 와리가리한 종목은 좀 안 하는 게 좋습니다. 지금 박스권 계속 돌파했다가 이탈했다가 돌파했다가 이탈했다가 굉장히 이거 개미 털기도 심하고 분명 유통 주식도 별로 없단 말이에요. 거래량도 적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이 주식은 그렇게 추천하지 않습니다. 시가총액도 적고 그리고 보시면 호가창도 굉장히 얇을 거란 말이에요. 호가창도 정말 얇습니다. 이런 거는 거래 안 하는 게 좋아요. 이렇게 거래량도 적은 거는 보면 거래량이 8,870원 호가밖에 안 되는데 하루에 15만 주, 한 10만 주 겨우 10만 주씩 터지네요. 거래량도 적고 이거는 좀 거래하기 애매합니다. 차트상으로는 아직 괜찮지만 계속 박스권 상단을 유지하고 있어요. 소량으로 사면 다행인데 제가 볼 때 이거는 뭐 1,000만 원만 사도 굉장히 좀 안 좋을 것 같은데. 그래서 EG는 그렇게 추천하지 않는다. 이게 좀 더 몸집이 커지면 모르겠지만 3분봉으로 보시더라도 거래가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우선은 재무제표도 안 좋기 때문에 제 기준에서는 약간 매수를 하기에 적합하지 않다라고 판정을 내리겠습니다. 우선 차트상으로는 좋아요. 차트상으로는 아직 더 오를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월봉이라도 아직까지는 뭐 횡보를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뭐 떨어질지 위로 갈지 모르겠으나 그래도 위에 저항 구간이 또 굉장히 많네요. 월봉으로 봐도 다 저항 구간이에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희토류 관련주로서 뭐 그 많은 종목 중에 굳이 EG를 매수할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 다음 유니온은 패스하고 유니온 머티리얼을 한번 보겠습니다. 유니온머티리얼 보시면 자, 기업 정보를 한번 보겠습니다. 바로. 자, 유니온머티리얼 1년 동안 주가도 84% 올랐고 시가총액 2134억이 되네요. 자, 우선 1000억이 넘죠. 시가총액 우선 합격입니다. 자, 그리고 주가도 많이 올랐어요. 1년 전보다. 그런데 분명 이유가 있을 거라고 보네요. 자, 재무제표를 바로 보면 딱 봐도 아까 EG랑 정말 큰 차이가 있죠. 시가총액이 작고 그런 데는 분명 다 이유가 있습니다. 영업이익도 흑자다. 자, 연간으로 봐도 별 차이가 꾸준합니다. 1000억 정도 매출액이 계속 꾸준하고 영업이익도 계속 좋습니다. 분기별로 해도 별 차이가 없어요. 꾸준한 실적을 유지하고 있죠. 그래서 유니온 머티리얼이 좀 핫하긴 하네요. 거래 시장도 활발하고. 자, 우선 차트를 보겠습니다. 그럼 바로. 자, 우선 차트도 완전 딱 봐도 우상향이죠. EG랑 큰 차이가 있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박스권을 뚫어줬잖아요. EG는 박스권 뚫지도 못했습니다. 이렇게 와리가리를 안 했다는 거죠. 자, 박스권을 확실하게 뚫어주고 위에서 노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 여러분들의 중요한 건 어디다? 4670원, 4670원 부근에서 매수하시는 걸 굉장히 신규 매수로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이 박스권 상단이 거의 보시면 4600원, 4700원, 4500원, 4500원 정도로 저는 보거든요. 그럼 4500원을 지지해주고 그쯤 위치에서 종가를 마감한다면 과감히 신규 매수를 하셔도 좋은 전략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3월 봉을 보다도 아직 거래량이 활발하다. 거래량도 지금 많이 터져주고 있네요. 아주 좋습니다. 자, 유니온머티리얼 제 기준으로는 굉장히 좋은 주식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우선 그리고 그 다음 좀 보겠습니다. 노바텍입니다. 노바텍. 자, 노바텍 보시면 노바텍도 시가총액 1,000억이 넘는다. 그리고 수익률도 주가 상승도 1년 동안 30% 이상으로 상승을 했다. 자, 그리고 재무제표를 보시면 굉장히 양호하죠. 딱 봐도 연간에 계속 늘고 있죠. 늘고 있고 2019년 260억, 유니온머티리얼 비슷하네요. 영업이익 55억. 자, 분기별로 따져도 굉장히 양호하다라고 생각합니다. 바로 차트부터 보겠습니다. 자, 차트부터 보시더라도 이거는 아직까지는 뭐 박스권에서 지금 계속 횡보를 하면서 힘을 모아주고 있네요. 그래서 그래도 계속 뭐 차트는 아직 상방으로 가고 있다. 뚫을 확률이 굉장히 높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자, 우선은 박스권이 제가 봤을 땐 1차 박스권이 22,000원쯤 되겠네요. 22,000원, 22,000원을 계속 유지해준다면 상방으로 올라갈 확률이, 전고점을 뚫으러 갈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22,000원에 강한 저항대가 있어요. 지금 봐도 22,000원, 22,700원을 뚫어준다면, 뚫어주고 종가를 유지한다면 위로 갈 확률이 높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신규 매수를 하기에는 22,000원 뚫으면 단기적 관점으로 갖고 가시는 게 저는 괜찮아 보여요. 22,700원을 종가로 만약에 뚫어주고 그 위치에, 그 근처에서 종가로 마감한다. 그럼 종가 매수를 하셔도 굉장히 좋은 전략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단기적으로요. 단기적으로. 왜냐, 이건 박스권 상단에서 저희가 매수를 하는 거기 때문에 분명히 단기적으로 가지고 가야 돼요. 하지만 박스권 하단에서 가져간다면 박스권 상단을 넘어서까지 들고 장기적으로 볼 수도 있거든요. 하지만 이건 박스권 상단에서 우선 매매를 하는 거기 때문에 22,700원을 기준으로 하는 거라서 좀 단기적으로 들고 가시면 좋은 전략이 될 것 같고요. 근데 이게 만약 조정이 나온다. 조정이 나와서 만약에 이 19,000원까지 지지를 해준다면 그 주위에서도 신규 매수를 하셔도 좋은 전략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1차 매수는 뭐 22,000원, 22,700원 주위에서 신규 매수를 하시고, 만약에 22,700원에서 종가를 탈락한다 하면 무조건 손절하시고요. 그리고 2차 매수로는 19,000원이 좋아 보입니다. 19,000원을 지지해주고 그 위치에서 종가를 매수를 하면 그것도 좋은 전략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우선 차트도 좋고요. 뭐 수급도 보시면 굉장히 양호합니다. 기관들이 며칠 전부터 계속 들어와 주죠. 자, 그 다음 쎄노텍입니다. 쎄노텍. 자, 쎄노텍.
자, 우선 시가총액이 뭐 1000억 근처는 되네요. 그 930억, 그 주가도 1년 전이랑 한 20% 정도 상승이 있다. 1000억이 우선 안 되는 게 좀 아쉽지만 그래도 930억이나 1000억이나 비슷하긴 합니다. 하지만 재무제표가 아쉽네요. 빨간불이 벌써부터 보이고 있습니다. 자, 연간으로 보시더라도 적자 전환을 18년부터 했네요. 19년에 좀 좋아졌지만 분기로 봐도 계속 적자입니다. 그러면 우선은 뭐다? 시가총액 1000억 미만, 원아웃, 그 재무제표 투아웃입니다. 자, 그리고 바로 주식 차트를 보면 지금 횡보를 하고 있죠. 약간 뭔가 아쉬운 모습이네요. 계속 박스권 뚫어줄 것 같으면서도 못 뚫고 있네요. 분명 재무제표가 안 좋고 영업이익이 안 좋고 금 차트에 분명 드러납니다. 같은 희토류 관련주라도 유니온 머티리얼처럼 박스권을 시원하게 뚫어주고 위에 놀아주는 차트랑 이 쎄노텍, 뭐 EG, 이 재무제표가 아무래도 이제 안 좋은 주식들은 이렇게 박스권을 뚫어주다가 또 탈락시키다, 뚫어주다 탈락시키다 이렇게 왔다 갔다 와리가리를 많이 하기 때문에 굳이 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쎄노텍도 EG랑 쎄노텍은 뭔가 부적합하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바로 티플랙스로 알아보겠습니다. 자, 티플랙스 보면 자, 시가총액 1000억 미만이죠. 하지만 수익률은 1년 동안 주가 상승률은 66%나 상승했다. 그런데 분명 이유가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재무제표 보시면 굉장히 깨끗하죠. 빨간 글씨가 하나도 없습니다. 자, 연간으로 보셔도 그렇습니다. 그렇네요. 자, 1000억, 1300억, 그리고 영업이익 40억 굉장히 좋습니다. 분기별로 해도 꾸준히 유지해주고 있죠. 자, 하지만 시가총액이 딸리긴 하지만 시가총액 말고는 다 좋습니다. 자, 보시면 티플랙스 이렇게 우상향하고 있고 지금 박스권에서 계속 놀고 있다. 지금 박스권은 딱 봐도 잘 잡아주고 있죠. 박스권 조만간 뚫어주러 가긴 할 것 같은데 이거는 박스권을 뚫어주면 굉장히 힘이 나올 거야. 벌써 3번이나 도전을 했어요. 박스 상단을. 하지만 저항이 밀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조만간 박스권을 뚫으면 굉장히 힘이 셀 것 같습니다. 이것도 초반에 뭐 만약에 매수를 하신다면 여기 상한가 종가가 굉장히 중요해요. 여기 상한가 종가 한번 터졌잖아요. 5월 27일 3,755원, 3,700. 지금도 굉장히 좋은 메리트 있는 가격대네요. 3,755원을 지지해주고 그 위치에서 종가 매수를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우선 7월 29일 수요일날 종가 좀 매수 타점이 좋게 나왔네요. 이때 매수를 하셔도 좋았거든요. 수요일도 좋았고 목요일도 좋았고 뭐 금요일도 좋았네요. 하여튼 이 주위에서 매수를 하신 분들은 아마 좋은 전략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3,755원이 깨진다면 과감히 손절이나 비중을 줄이시는 걸 저는 추천드립니다. 3,755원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뭐 희토류 관련주들을 알아봤고요. 제가 말씀드린 건 EG는 확실히 별로인 것 같아요. EG랑 아까 뭐였나요? 쎄노텍이었나요? 노바텍이었나요? 보면 쎄노텍도 뭐 계속 쎄노텍은 좀 괜찮고, 노바텍은 괜찮고, 쎄노텍이 좀 애매하네요. 쎄노텍이랑 EG는 솔직히 별로 추천드리지 않는다. 추천드리면 솔직히 유니온머티리얼 좋고요. 그리고 티플랙스도 괜찮고요. 유니온머티리얼, 티플랙스, 그리고 노바텍 위주로 좀 매매를 하시면 좋은 결과를 저는 얻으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만약에 희토류 관련주에 관심을 갖는다면 말이에요. 절대 개인적으로 지금 사라는 게 아니에요. 살 때는 제가 말씀드린 기준점으로 사면 리스크를 굉장히 줄일 수 있거든요. 근데 EG랑 이 쎄노텍은, EG랑 쎄노텍을 웬만하면 쳐다보시지 말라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오늘의 영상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